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 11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16장 15절로 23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아갈 때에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하니, 압살롬이 후새에게 이르되 이것이 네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네가 어찌하여 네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이다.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이까? 그의 아들이 아니니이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하니라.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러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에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그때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아멘. 압살롬의 반란, 반역에 다윗 왕은 피난하고 도망을 갔습니다. 하지만 사독과 아비아달과 또 그의 두 아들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을 보내고 다윗의 가장 친한 친구요 모사인 후새를 보내게 됩니다.
압살롬이 이제 반역에 성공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그때 아히도벨도 압살롬과 함께 도착했다. 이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함께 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아히도벨은 다윗의 모사이면서 다윗의 아내 밧세바의 할아버지가 되고 그는 다윗의 측근이고 다윗의 모사이기도 했는데 그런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함께 한다. 이것은 다윗이 이제 왕도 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다윗을 도울 사람이 전혀 없다라는 모습으로 압살롬과 그 백성들에게 비춰졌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친구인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아갑니다. 그때 이렇게 말합니다. 왕 만세, 압살롬 완세 하는 거지요. 이것을 들었을 때에 이 압살롬은 후새가 그렇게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 의심을 합니다. 당신이 다윗 내 아버지와 친구인데 어떻게 친구 다윗 왕을 후대하지 않고 함께하지 않고 나한테 왔느냐라고 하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질문을 합니다. 하지만 후새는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고 세우신 왕을 다윗만으로 인정합니다. 그래서 다윗을 위해서 죽기를 각오하고 압살롬 편에 위장하여 들어간 것이지요. 즉 말하자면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다윗 왕을 섬기는 것이, 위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함께하는 것이다 한 것입니다. 후새는 압살롬에게 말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이 택한 왕 압살롬 그와 왕과 내가 함께 있을 것입니다. 압살롬이 이 얘기를 들었을 때에 아마 기분이 좋았을 것이 분명해요. 후새는 거기에다가 또 말을 좀 더 보탭니다. 내가 다윗 왕을 그동안 섬기고 친구로 잘 지내지 않았는가? 그럼 이제 상황이 바뀌었는데 누구를 왕으로 섬길 것인가? 바로 그의 아들이 아니겠는가? 내가 다윗 왕을 섬긴 것 같이 압살롬을 왕으로 섬기겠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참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압살롬이 의심했다가 아버지의 아들을 왕으로 섬긴다니까 또 마음이 헷가닥 넘어가 버린 것이에요.
의심을 품었던 압살롬이 속아 넘어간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압살롬이 의심도 했는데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따라서 압살롬이 또 쉽게 듣기 좋은 말을 듣고 마음이 확 열어지고 풀어져 버린 것입니다. 압살롬이 다윗 왕에게 송사하러 재판을 받으러 오는 사람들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해가지고 네가 옳다 바르다, 내가 정의를 베풀겠다, 또 그들이 인사하려고 하면 먼저 손을 내어서 그들의 손을 붙잡고 샬롬하면서 인사를 후하게 했던 이 압살롬 아닙니까? 그가 이 송사하러 오고 재판받으러 오는 사람들을 듣기 좋은 말로, 위장된 말로 속였던 것처럼 자신이 사람들을 속이고 위장한 방법대로 그대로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 내가 남을 속이고 위장한 말을 가지고 남의 마음을 훔치고 나라를 훔치고 왕위, 왕권을 훔친 압살롬이 자기가 당하는 것을 전혀 모른다라는 겁니다. 똑같은 상황에 그대로 넘어가요. 참 이 사람에게는 듣기 좋은 말이 다 좋은 말이 아니지요. 어리석은 사람은, 귀가 얇은 사람은 아첨하는 소리, 칭찬하는 소리, 듣기 좋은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오늘 압살롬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지요. 후새는 목숨을 걸고 다윗을 위해서 압살롬 옆에 있습니다. 무엇이 목적이었냐면은 그 다윗의 모사였던 아히도벨의 계획을 방해하는 목적으로 들어간 것이지요. 후새는 압살롬에게만 충성한다고 교묘한 말로 위장했고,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의 친구인 후새를 의심했지만 그의 능수능란하고 화려한 말솜씨에 속아서 금방 의심을 풀고 후새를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압살롬은 아히도벨도 있고 또 다윗 왕의 친구요 모사인 후새도 왔으니 더 기고만장합니다. 20절에 보면 아히도벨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내가 행할지, 우리가 어떻게 행할지 내게 계략을 가르치라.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말합니다. 왕의 아버지가 왕궁을 지키라고 남겨둔 후궁들을 취하시고 동침하십시오. 그러면 압살롬 왕이 다윗 왕을 미워하고 또 부자지간의 관계를 끊은 것으로 알고 왕과 함께한 백성과 군사들은 더 힘을 얻고 강해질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아히도벨이 이와 같이 악한 계략을 압살롬에게 가르쳐 주는 그 배경에는 이 아히도벨이 다윗 왕에게 해결되지 않은 감정과 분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히도벨이 제안한 이 악한 계략은 하나님 믿는 백성이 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또 일반 세상에서도 부모의 여자, 아내를 범하는 것은 아버지를 범하고 관계를 끊는 것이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되는 아주 악한 일이지요. 그런데 이 악한 계략을 압살롬이 듣고 빨리 왕권을 얻고 왕위의 자리를 획득하기 위해서 서둘러 빠르게 이 일을 행합니다. 압살롬의 마음과 뜻에 아히도벨의 계략이 딱 맞아떨어진 것이지요. 그 즉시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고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보는 가운데에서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합니다. 부자지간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이지요. 또 다른 편에서는 다윗에게 말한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경고가 예언대로 진행되고 있는 것이지요. 다윗에게는 엄청난 아픔과 고통의 순간이었고 이것을 바라다 보는 압살롬과 그 백성들에게는 고소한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하나님 이 모습을 보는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의 마음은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 없습니다. 오늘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을 사람들이 그렇게 듣습니다. 마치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이 대했다. 다윗도 그랬고 압살롬도 그랬고 백성들도 그같이 여겼던 것이지요.
세상 사람들이 한다고 다 따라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길이 옳은 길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면 성도는 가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함으로 살아야 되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정상적이고 정직한 방법으로 우리의 목적과 목표를 달성해야 합니다. 오늘 압살롬이 아버지의 후궁들을 취한 것은 당시 그 근동에서 다른 나라들에서 권력을 빼앗을 때에 자주 썼던 방법입니다. 그것을 하나님 백성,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이스라엘 나라에서도 그것을 썼다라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것이지요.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아주 악한 계략이고 악한 방법인 것이지요. 하나님은 이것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아니, 기뻐하실 리가 없습니다. 우리의 어떤 계략이나 모략이나 어떤 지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아야 돼. 우리가 어둡고 깜깜한 가운데 있을 때에 주의 말씀은 내 길의 빛이요 내 발의 등불입니다 라고 말하는 성경의 말씀처럼 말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서 아히도벨은 그 계략을 베풀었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계략을 전했고 아주 악합니다. 그리고 관계를 단절시키는 그런 계략을 압살롬에게 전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도 하나님이 옳다고 인정하시지도 않는 방법을 쓰는 것은 성도들에게는 정말 하나님 앞에 악한 것이니 그것을 피하고 물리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다 쫓겨가고 피난 가고 그것으로 끝날 것일지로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거기에 징계를 통해서도 진노하시는 가운데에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일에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후새가 다윗 왕을 위하여서 목숨을 내걸고 섬기는 것이 압살롬에게 성공적으로 인정함을 받은 것을 볼 때에 그렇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징계와 분노 가운데도 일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심을 알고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인도함을 받고 함께하는 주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들에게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상황과 환경에 밀려가지 않고 하나님 언약과 약속의 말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은혜가 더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다 한다고 예수 믿는 사람들도 무조건 행하는 넓은 길로 편한 길로 가는 어리석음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빠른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인도함을 받는, 늦더라도 바른 길을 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좁은 길이지만 십자가의 길, 예수님과 함께 가는 길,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길, 성령의 지혜로 인도함을 받는 길을 기쁨으로 믿음으로 소망 가운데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